지난 한 해 동안 교통사고로 인해 숨진 어린이는 천사백여 명, 부상자까지 합하면 해마다 오만여 명의 어린이들이 희생되고 있습니다. 서울시 경찰청은 이와 같은 어린이 사고를 줄이기 위해서 서울 시내 국민학교를 순회하며 교통안전교육에 나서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 신천동에 있는 어린이 교통공원에서는 교통시설과 유의시설, 휴식시설 등을 갖추고 교통질서와 교통도덕을 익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사 년 이래 해마다 평균 십만 명의 국민학생과 유치원 어린이 등을 대상으로 안전한 교통생활과 자전거 바로 타기, 자동차의 특성, 교통안전 표지 알아보기 등을 가르쳐왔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좌우를 잘 살펴서 건너야 된다는 것을 배웠어요.
학교를 갈 때 차들이 너무 세게 다녀서 길을 건너가기가 무서워요.
올해는 특히 교통 사고 줄이기 운동 오 개년 계획 원년입니다. 어린이와 노약자는 움직이는 빨간 신호등입니다. 길조심, 차조심으로 어린이 교통안전을 돕기 위해서 어머니들까지도 횡단보도에서 봉사하고 있습니다.